호호, 그 참, 이 친구 사주 한번 기가 막히는구먼. 방탄소년단의 막내 정국이라. 에이아이가 뽑아낸 만세력을 보니 왜 이 친구를 황금 막내라 부르는지 단박에 알겠수. 오늘은 이 녀석이 타고난 그 엄청난 기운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지 이 도사가 낱낱이 파헤쳐 주겠네. 첫 번째로 보이는 건 말이야, 산속을 어슬렁거리는 호랑이의 기운일세. 정국이는 무인일주야. 무토는 큰 산이고 인목은 호랑이지. 산중 호랑이가 어디 가만히 앉아있는 거 봤나? 덩치는 산만한데 속은 불꽃처럼 뜨거우니 잠시도 가만히 있질 못해. 무대에서 춤추고 노래하고 땀을 뻘뻘 흘려야 직성이 풀리는 팔자야. 이건 노력이 아니라 본능이네, 본능. 두 번째는 말이야, 이 녀석 사주에 도화살과 장생이라는 귀한 기운이 같이 들어앉아 있어. 이게 뭐냐 하면 늙은 도사도 홀리고 지나가는 강아지도 홀리는 매력이야. 갓 태어난 아지처럼 순수한데 눈빛은 살아있으니 천하에 누가 안 좋아하고 배기겠나? 그런데 더 무서운 건 가을에 금기운이 서려 있어서 자기를 깎고 다듬는데 아주 독종이야. 재능도 있는데 독하기까지 하니, 어 참, 이러니 세계 최고가 되는 거지. 정리하자면 정국이 이 친구는 거침없는 호랑이의 심장에 사랑받는 아이의 영혼을 가진 아주 희귀한 물건일세. 운명은 만드는 거라지만 이 친구는 이미 파도를 아주 잘 타고 있어. 자네들이 보기에 정국이의 가장 큰 매력은 뭔가? 댓글로 좀 적어보게나. 도사도 좀 배우게.